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닭갈비살 양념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물에 씻으면 안되고 여기 핏기 같은 거 있는 거 요런 거만 타월로, 키친타월 요런 걸로 살짝만 닦아내 줍니다. 1kg를 다 이런 식으로 손질해 주세요. 닭다리살이라서 이렇게 다 포 떠가지고 포장해 가지고 팝니다. 요거 가지고 춘천 닭갈비 팔고 그러거든요. 오늘 그 맛을 맛있게 해볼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기름기가 싫으신 분들은 거꾸로 이렇게 해서 껍질을 살짝 벗겨내시면 됩니다. 저는 반은 껍질을 벗겨내고 반은 그냥 기름 있는 거 사용할게요. 이렇게 벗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닭갈비살 양념 소개합니다. 진간장하고 꿀하고요, 마늘하고 생강청하고 굴소스하고 매실액하고 청주하고 맛술하고 참기름입니다. 후추, 고추장, 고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닭갈비 양념 만듭니다. 진간장 3스푼입니다. 맛술 2스푼입니다. 매실액 3스푼입니다. 굴소스 1스푼만 넣어주세요. 마늘 큰 2스푼입니다. 생강청 1스푼입니다. 청주 2스푼입니다. 설탕 대신에 꿀 들어갑니다. 꿀 4스푼입니다. 천연단맛이죠. 참기름 듬뿍 넣어주세요. 후추 넣어줍니다. 고운 고춧가루 1스푼만 넣어주세요. 고추장 큰 3스푼만 넣어주세요. 잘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맛있겠어요. 잘 섞어서 간을 보시고 당도는 기호에 맞게끔 조절해 주세요. 저희는 딱 좋습니다. 양념에 닭을 갖다가 넣고 이렇게 양념을 다 발라줍니다. 맛있겠죠? 양념을 이렇게 발라서 통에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요렇게 해서 드시고 싶을 때 조금씩 내가지고 소분해가지고 후라이팬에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겠죠? 파슬리 후레이크 살짝 뿌려 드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춘천 닭갈비보다 맛있는 닭갈비 양념이었습니다. 후라이팬에 구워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